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드래곤쉐어라고 제가 앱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드래곤쉐어는 모두가 참여하고 행운을 나눠주는 프로젝트입니다. 문서 내용은 계속해서 수정 및 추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거 하나씩 눌러서 보시면은 화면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보실 수 있고, 지갑 주소 입력하는 방법, 이벤트 참여 방법이랑 추가 설명 이런 거 문서에다가 적어놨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앱을 사용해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뭐냐 라고 하시면은 이 수익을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데, 매월 진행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거기서 50% 수익을 당첨자 한 명에게 공유를 합니다. 수익이 늘어날수록 금액이 커지게 된다면은 당첨자는 여러 명으로 바꿀 예정이고, 매월 총수익은 텔레그램에 공개될 예정이니까 여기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, 여기 아래 보이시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도 됩니다. 이 notice라고 되어 있는 곳에서 제가 따로 공지를 할 겁니다. 달마다 수익이 얼마가 나서 얼마를 주는지 그런 거를 여기다가 적어서 올릴 거고, 커뮤니티 텔레그램도 들어오셔서 얘기하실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dsc 토큰을 모으는 앱이긴 한데 실제 토큰은 아직 만들지 않았고, 혹시 잘 된다고 하면은 토큰을 발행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, 토큰 발행이 아니더라도 dsc 토큰을 현재 상장되어 있는 다른 코인으로 교환해가지고 드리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적인 개발이라는 거는 50% 수익을 떼고 나서 남은 50%로 추가적인 개발이 계속 진행되고, 이 드래곤쉐어 앱 말고 다른 앱 게임을 개발해가지고 추가적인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약간 이 앱은 투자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참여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개발 과정은 이렇고, 유튜브는 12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거의 1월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1월부터 계획이랑 개발을 시작했고 2월에 비공식 출시를 했습니다. 심사나 이런 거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2월에 일단은 출시를 해놨고, 그 후에 2월하고 3월까지 개발을 계속하다가 이제 4월에 출시할 예정입니다. 4월 1일부터 공식 출시가 되고 안드로이드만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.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4월 이후에 이제 보완 및 다음 개발할 거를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. 자세한 거는 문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엄청 큰 스케일로 만든 앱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기대는 하지 마시고 진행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는 앱은 만들어 보지는 않아 가지고 버그가 있을 수 있긴 한데 알려주시면은 최대한 빨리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